오늘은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. 와, 생각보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팔월 삼십일일 날 폐장이 됩니다.
말없이 건네주고
와, 팔월 삼십일일까지 개장이 됩니다.
달아난 차가운
그러겠습니까?
놀러오세요.
손 가슴
폐장할 때까지.
신우도하고 짜거리가 안 되는데 인원
속 울려주는 눈물 젖은 편지.
저 올라가.
하얀 종이
출발!
곱게
우와!
써내려간 너의 진실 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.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.
하나개 해수욕장 둘레길입니다. 아주 시원합니다. 긴팔 입어도 이제 시원합니다.
말없이 건네주고 달아난 차가운 손 가슴 속 울려주는
아, 이제는 바다 흑사장길을 걷겠습니다.
눈물 젖은 편지.
하얀 종이 위에 곱게 써내려간 너의 진실
오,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.
바다를
아, 시원합니다.
알아내곤 난 그만 울어버렸네. 멍 뚫린 내 가슴에 서러움이 물르면 떠나버린 너에게 사랑 노래 보낸다.
와, 이것은 바닷물이 아닙니다. 산에서 내려오는 물입니다. 아주 좋아요.
발바닥 촉감도 엄청 좋고요. 하늘도 엄청 예쁩니다. 우리 아연이가 생각나네. 우리 아연이 이런 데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.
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내 얼굴에 물들고 싶어.
부부 사이가 좋은 사람은 이렇게 쌍쌍이야.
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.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그댈 위해 노래하겠어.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아이처럼 나 행복하게 노래하고 싶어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.
괜찮아요. 뒤로 나갈게요.
소무의도도 주차장이 꽉 찼어요.
내가 만일 구름이라면
버스
그댈 위해 비가 되겠어. 더운 여름날에 소나기처럼 나 시원하게
좋습니다.
오늘 우리는 여기서 차박을 하겠습니다.
내리고 싶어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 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 세상에 그 무엇이라도 그대 위해 되고 싶어.
와, 대단합니다. 비행기가
오늘처럼 우리 함께 있음이 내겐 얼마나 큰 기쁨인지.
동해 동해가 지쳤습니다.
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너는 아니 이런 나의 마음을.
동해.
이런 나의 마음을.
조용하고 쾌적해서 좋습니다. 아이고, 바닷바람이 시원합니다. 한번 소무의도로 놀러 오세요.